안녕하세요, 트래블스토리입니다. 이번 연재에서는 규슈 사박 오일 렌터카 여행을 다루겠습니다. 첫 편으로는 렌트카 비용과 인수과정, 그리고 저희 렌트카 스펙을 다룰게요. 먼저 비용 궁금하실 텐데요. 저희는 카모아라는 대행 사이트에서 렌트카를 예약했고요. 토요타사의 야리스 선택했습니다. 소형차인데 아이 동반 삼 인 가족이라 괜찮을 것 같았고요. 주차하기 편할 것 같아서 야리스로 선택했습니다. 대여기간은 이십사 시간 곱하기 사를 해서 총 사 일이었고요. 후쿠오카 국제선점으로 픽업 반납 다 설정했습니다. 보험은 마음 편하려고 최상위 보험 선택했어요. 이 보험 가입하면 휴차 보상료를 지불하지 않아도 되거든요. 그리고 하이패스 카드격인 이티씨 카드 빌렸고요. 만 육 세 이하 아동은 카시트 착석이 법이라 주니어 카시트도 빌렸습니다. 자, 이렇게 다 해서 삼십일만 팔천사백 원에 예약 결제하였습니다. 자, 그럼 고속도로 톨비도 궁금하실 텐데요. 총 사박 오일 동안의 저희 여행 경로를 먼저 말씀드리자면, 저희는 북규슈만 돌아다녔는데요. 후쿠오카에서 시작하여 구마모토를 갔고, 그 다음엔 아소시로 이동하여 주변을 둘러보았으며, 유후인에서 휴양하고 아프리칸 사파리를 체험한 다음에 벳푸로 넘어가 관광과 쇼핑을 하고 나서 후쿠오카 공항으로 다시 돌아와 차를 반납하였는데요. 이렇게 해서 톨비로만 총 칠천사백 엔 나왔어요. 당시 환율 고려하면 원화 육만 오천 원 정도 나온 거네요. 한국에 비해 가격이 사악하긴 한데 이미 마음의 준비를 많이 하고 가서 그런지 오히려 싸게 나왔다고 생각했어요. 자, 그럼 주유는 얼마나 했느냐? 여행기간 동안 딱 한 번 했어요. 반납하기 직전에 한 건데 진짜 반납하기 직전 주행 가는 거리 십 킬로미터 남겨두고 만땅으로 충전해서 오만 사백 엔 주유값으로 나왔습니다. 원화로 계산하면 약 오만 원이었던 거예요. 약 삼십삼 리터에 해당하는 가격이고요. 이것도 생각보다 적게 나온 것 같아서 좋았어요. 엔저 덕분이겠죠? 자, 그래서 렌트카 대여비, 고속도로 톨비, 주유비 다 더해서 총합 사십삼만 삼천사백 원 나왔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렌트카 인수 과정 보여드릴게요. 먼저 후쿠오카 공항에 랜딩하면 입국장으로 나오기까지 약 사십 분 소요된 것 같아요. 이 부분 잘 고려하셔서 픽업 시간대 정하시고요. 식사 먼저 하실 분들께선 그 시간도 잘 고려하셔서 유리하게 픽업 시간 정하셔야 합니다. 후쿠오카 도심이 주차 헬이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 저희는 점심을 먼저 먹었습니다. 시간 촉박하신 분들은 렌트카 phone booth 바로 뒤에 세븐일레븐 있으니 이것도 방법이에요. 자, 여기가 phone booth.
여기가 세븐일레븐입니다. 자, 여기 phone booth부터 인수 과정이 시작되는데요. 여기 있는 수화기를 들어 올려서 예약번호나 자기 이름을 말하고 옆에 비치된 이 안내문을 따라 삼 층 일 번 출구로 나가면 옆 샛길이 보이고 저 앞에 줄 서 있는 무리 앞으로 왕복 셔틀버스가 왔다 갔다 하게 됩니다. 이런 승합차 타게 되고요. 오 분이면 영업소에 도착하는 것 같았어요. 데스크 앞엔 이렇게 한국어로 된 안내문이 많아서 편했습니다. 혹시 모르니 사진 찍어 가시는 게 좋아요. 무엇보다 편한 점은 한국어 가능 직원이 있다는 것이었어요.
무슨 일 생기시면 전화해 주시고요. 연료는 휘발유 빨간색으로만 해주세요.
한국어 잘하시죠? 밖으로 나가니 저희 렌트차가 대기하고 있었고요. 인수 전 직원분과 함께 차를 꼼꼼히 둘러보았고요. 문제 있는 부분은 알아서 이렇게 스스로 체크해 주셨어요. 검수 다 하고 나서 인수 사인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내비 사용법을 알려주는 것으로 인수가 완료되었습니다. 이것이 저희가 렌트한 모델이고요. 토요타의 야리스라는 소형차예요. 삼 인 가족에 충분할 것 같고 운전하기도 편할 것 같아서 선택했어요. 근데 뒷좌석은 생각보다 많이 좁더라고요. 그래서 조수석을 최대한 앞으로 당겨서 다녀야 했어요. 그리고 한국어 내비가 반전이 있더라고요. 한국어로 선택했음에도 불구하고 문자 입력은 한국어나 영어로 안 되었습니다.
이게 한국어 있더라도 이게 쓰는 게 일본어면은 이게 내비게이션 의미가 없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한국어는 음성 지원만을 하기 때문에 숫자로 입력하는 전화번호나 맵 코드를 이용해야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저희는 전 일정에 구글 내비 사용했습니다. 기어는 스틱 기어고요. 거치대 설치는 오른쪽 송풍구가 알맞아 보였어요. 저긴 이티씨 카드가 들어간 자리입니다. 웬만하면 이티씨 차잭이 있는 차량 선택하세요. 정말 편하답니다. 유에스비 충전 포트 하나 있었고요. 하나가 부족하신 분들께선 이렇게 시거잭 하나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실 트렁크 크기 말씀드릴게요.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기내용 캐리어 두 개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크기이고요. 잘 포개어 놓는다면 기내용 캐리어 세네 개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업로드될 사 박 오 일 규슈 렌트카 여행 많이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